자, 여러분, 갑자기 퀴즈 하나 내볼게요. 지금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 여러분, 십 년 전 젖살 통통하던 시절의 나와 지금의 나는 같은 사람일까요? 당연한 소리를 하시겠지만 철학자들은 이 문제로 수천 년째 머리를 싸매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지식탐험가 이세마입니다. 오늘도 예일대 철학자 셸리 케이건의 죽음이란 무엇인가를 통해 이 엄청난 질문, 나는 왜 나인가에 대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.
여기 스물네 살의 활기찬 대학생이 있습니다. 칠십 년 후 이 학생은 백발의 주름진 할머니가 되겠죠. 모습도 생각도 세포 하나하나까지 완전히 다른 두 사람. 그런데 어떻게 우리는 이 둘을 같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? 자, 쉬운 비유를 들어볼게요. 여기 아주 긴 기차가 있습니다. 맨 앞 칸과 맨 뒤 칸은 모양이 완전히 다르죠. 하지만 우린 이걸 하나의 기차라고 부릅니다. 왜? 공간적으로 쭉 이어져 있으니까요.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에 산 삐까번쩍한 내 차, 이십 년 뒤엔 고물이 됐지만 여전히 내 차였죠. 시간적으로 쭉 이어져 왔으니까요. 바로 이겁니다. 철학자들은 우리 인간도 이 자동차처럼 시간과 공간 속에서 길게 이어진 존재, 마치 시공간 벌레 같다고 말합니다. 일곱 살의 나와 스물일곱 살의 나, 칠십일곱 살의 나는 다른 존재가 아니라 나라는 긴 벌레의 다른 부분일 뿐이라는 거죠. 흥미롭지 않나요?
그렇다면 이 기나긴 나라는 벌레의 정체성, 그 핵심은 대체 뭘까요? 여기 세 가지 강력한 후보가 있습니다. 첫 번째 후보, 영혼. 내가 나인 이유는 내 안에 고유한 영혼이 있기 때문이라는 주장입니다. 아주 그럴듯하죠. 하지만 만약 매일 밤 우리가 자는 사이 신이 우리 영혼을 파괴하고 완전히 똑같은 새 영혼을 넣어준다면 어떨까요? 우리는 전혀 눈치채지 못하겠지만 사실 우리의 수명은 하루짜리가 되는 셈입니다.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. 두 번째 후보, 육체, 같은 몸을 가졌으니 같은 사람이라는 주장입니다. 이게 제일 확실해 보이죠. 하지만 여기에도 허점이 있습니다. 아이가 멋진 레고탑을 만들고 잠들었어요. 아빠가 실수로 이걸 무너뜨리고 미안해서 원래랑 똑같이 다시 조립해놨습니다. 자, 이건 아이가 만든 그 탑일까요? 아니면 완벽한 복제품일까요? 복제품이죠. 마찬가지로 우리가 죽은 뒤 신이 우리 몸의 원자를 싹 모아서 똑같이 부활시켜준다고 해도 그건 진짜 나가 아니라 나의 완벽한 카피일 뿐이라는 겁니다. 마지막 세 번째 후보, 바로 인격입니다. 나의 정체성은 영혼이나 육체가 아니라 나의 기억, 믿음, 목표, 성격 같은 인격에 있다는 주장이에요. 일곱 살의 나와 지금의 나는 기억도 꿈도 많이 다르죠. 하지만 어릴 적 기억의 일부가 지금의 내게 이어지고 어제의 내가 오늘의 나로 자연스럽게 연결되잖아요. 마치 낡은 실과 새 실을 엮어 하나의 긴 밧줄을 만들 듯 우리의 인격은 계속 변하면서도 연속성을 유지합니다. 이 관점에 따르면 설령 뇌를 인공뇌로 바꾼다 해도 내 기억과 인격을 그대로 옮겼다면 그건 여전히 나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자, 여러분, 당신을 당신으로 만드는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변치 않는 영혼, 이어진 육체, 아니면 계속해서 흐르는 기억과 인격.
예일대의 명강의는 우리에게 정답을 알려주기보다 이렇게 삶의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. 이 질문에 대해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는 것만으로도 오늘 하루가 조금은 더 특별해지지 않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